당뇨. 정말 걱정되시죠? 특히 사십 대 이상이 되면 건강에 더 많은 신경을 쓰게 되는데요. 당뇨는 조기에 예방하는 것이 무엇보다 중요한 질환입니다. 당뇨가 무서운 이유는 단지 혈당만 높아지는 것이 아니라는 점인데요. 당뇨가 있으면 심장질환, 심부전, 시력 저하, 심지어는 신경 손상까지 이어질 수 있습니다. 게다가 합병증이 생기기 시작하면 회복이 어렵기 때문에 미리 예방하는 것이 정말 중요합니다. 여기 좋은 소식이 있습니다. 생활 속에서 쉽게 먹을 수 있는 음식들로 당뇨를 예방할 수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오늘은 당뇨 예방에 도움이 되는 다섯 가지 음식을 소개해 드릴게요. 이 음식들은 모두 일상에서 쉽게 구할 수 있고 조리도 간단한 것들입니다. 그리고 각 음식이 어떻게 당뇨 예방에 도움이 되는지, 또 어떻게 먹으면 그 효과를 더 극대화할 수 있는지도 함께 알아보겠습니다. 본격적으로 시작하기 전에 좋아요와 구독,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눌러주시면 앞으로도 건강에 도움이 되는 정보를 가장 먼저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주위의 소중한 분들에게도 이 영상을 많이 추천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일. 귀리. 귀리는 당뇨 예방에 매우 효과적인 곡물입니다. 귀리에는 베타글루칸이라는 수용성 식이섬유가 풍부한데 이 섬유질은 혈당 수치를 안정적으로 유지해줍니다. 베타글루칸은 장내에서 젤리처럼 변해 소화 속도를 늦추고 혈당이 급격히 상승하는 것을 막아줍니다. 이천십오 년 미국 영양학회에서 발표된 연구에 따르면 귀리를 섭취한 사람들이 공복 혈당과 당화혈색소 수치가 더 낮았다고 보고되었습니다. 이는 귀리가 혈당을 꾸준히 유지해주어 인슐린 저항성을 줄이는 데 도움을 준다는 것입니다. 어떻게 먹으면 좋을까요? 귀리는 아침 식사로 탁월한 선택입니다. 귀리로 만든 오트밀에 견과류나 블루베리 같은 과일을 추가하면 맛도 좋고 영양도 균형 잡힙니다. 오트밀을 물이나 우유로 끓여 먹는 것도 좋은데 여기에 플레인 요거트를 곁들이면 장 건강까지 챙길 수 있습니다. 특히 플레인 요거트에는 프로바이오틱스가 풍부해 장내 유익균을 증가시켜 소화와 대사에 도움이 됩니다. 귀리는 또한 간편하게 스무디에 넣어 먹어도 좋죠. 이렇게 귀리를 꾸준히 섭취하면 혈당 관리에 큰 도움이 될 것입니다. 이. 고등어. 기름진 생선, 특히 고등어는 오메가쓰리 지방산이 풍부해 당뇨 예방에 필수적인 식품입니다. 오메가쓰리는 염증을 줄이고 인슐린 저항성을 개선해 혈당 조절에 도움을 줍니다. 이천십일 년 하버드 대학교 연구팀이 발표한 자료에 따르면 오메가쓰리 지방산이 풍부한 생선을 주 이 회 이상 섭취한 사람들은 그렇지 않은 사람들에 비해 당뇨 발병 위험이 이십 퍼센트 낮았다고 합니다.
특히 고등어는 쉽게 구할 수 있고 가격도 합리적이어서 누구나 쉽게 접근할 수 있는 건강한 식품입니다. 어떻게 먹으면 좋을까요? 고등어는 구워 먹는 것이 일반적이지만 너무 기름지지 않게 조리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구울 때는 적당한 양의 올리브유를 사용하는 것이 좋고, 더 나아가 찜이나 스팀 방식으로 조리하면 지방을 줄이고 더 건강하게 즐길 수 있습니다. 또한 고등어는 생강이나 마늘과 함께 요리하면 소화에도 좋고 항염 효과도 더해진답니다. 생선 스테이크처럼 구워서 샐러드와 함께 곁들이면 맛도 좋고 영양도 균형 잡힙니다. 특히 신선한 허브를 함께 사용하면 염증 완화에 더욱 큰 도움이 됩니다. 삼. 시금치. 시금치와 같은 잎이 많은 녹색 채소는 혈당 조절에 탁월한 효과를 발휘합니다. 시금치에는 마그네슘과 알파 리포산이 풍부한데 이 성분들이 인슐린 감수성을 높이고 혈당을 안정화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이천십 년 영국 케임브리지 대학에서 발표된 연구에 따르면 시금치 같은 녹색 채소를 매일 섭취한 사람들은 그렇지 않은 사람들보다 당뇨 발병 위험이 십사 퍼센트 낮았다고 보고되었습니다. 마그네슘은 특히 당뇨 예방에 중요한 미네랄로 부족할 경우 인슐린 저항성이 높아질 수 있습니다. 어떻게 먹으면 좋을까요? 시금치는 다양한 방식으로 먹을 수 있지만 살짝 데쳐서 먹는 것이 영양소 흡수에 가장 좋습니다. 너무 오래 익히면 비타민씨 같은 영양소가 손실되기 때문에 일 분에서 이 분 정도 데쳐 샐러드나 반찬으로 섭취하는 것이 좋습니다. 또한 시금치 스무디는 비타민과 미네랄을 한 번에 섭취할 수 있는 좋은 방법입니다. 시금치에 레몬즙을 살짝 뿌려 먹으면 비타민씨가 철분 흡수율을 높여주기 때문에 더 큰 영양적 이점을 누릴 수 있습니다. 사. 아몬드. 아몬드는 당뇨 예방에 매우 좋은 견과류입니다. 아몬드에는 불포화 지방산과 비타민 E가 풍부해 혈당을 안정적으로 유지하는 데 도움을 주고 인슐린 저항성을 줄이는 데도 효과적입니다. 이천십 년 미국 당뇨협회 저널에 실린 연구에서는 아몬드를 규칙적으로 섭취한 사람들이 식후 혈당 수치와 인슐린 수치가 크게 개선되었다고 보고되었습니다. 특히 식사 전 아몬드를 섭취하면 혈당의 급격한 상승을 막아주고 포만감을 주어 식사량을 조절하는 데도 도움을 줍니다. 어떻게 먹으면 좋을까요? 아몬드는 간식으로 그대로 먹어도 좋지만 불에 살짝 볶아 먹으면 고소한 맛과 영양이 더해집니다. 아몬드를 너무 많이 먹는 것보다는 하루에 스무 개 정도가 적당한 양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샐러드에 아몬드를 곁들이거나 요거트에 넣어서 먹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아몬드는 오메가쓰리와 비타민 이가 풍부하기 때문에 심혈관 건강에도 도움이 되어 당뇨 예방과 전반적인 건강에 이점을 제공합니다. 오. 고구마. 고구마는 일반 감자에 비해 혈당 지수가 낮아 혈당을 급격히 올리지 않고 천천히 소화되기 때문에 당뇨 예방에 매우 좋은 식품입니다. 고구마에는 식이섬유와 비타민 에이가 풍부하게 들어있어 소화를 천천히 시키고 혈당이 급상승하는 것을 막아줍니다. 이천팔 년 미국 당뇨학회에서 고구마가 당뇨 환자와 예방을 원하는 사람들에게 좋은 식품이라고 발표한 바 있습니다. 또한 고구마는 베타카로틴이 풍부하여 항산화 효과도 뛰어나기 때문에 전반적인 신체 건강에도 이점을 제공합니다. 어떻게 먹으면 좋을까요? 고구마는 구워 먹거나 찌는 것이 가장 일반적인 방법입니다. 특히 껍질째 먹는 것이 좋습니다. 껍질에는 식이섬유와 베타카로틴이 풍부하게 들어있기 때문에 깨끗이 씻어서 껍질째 섭취하면 더 좋은 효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 고구마를 구워 간식으로 먹거나 찐 고구마를 샐러드에 넣어 먹으면 영양소도 균형 있게 섭취할 수 있고 혈당 조절에도 좋습니다. 이렇게 해서 당뇨 예방에 좋은 다섯 가지 음식을 자세히 소개해드렸습니다. 귀리, 고등어, 시금치, 아몬드, 고구마는 우리 일상에서 쉽게 구할 수 있는 건강한 식품들입니다. 이 음식들을 꾸준히 섭취하고 올바른 방식으로 조리해 먹으면 당뇨 예방에 큰 도움이 될 것입니다. 작은 변화가 큰 건강을 만들어갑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고 주위의 소중한 분들에게도 이 영상을 많이 추천해주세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